아마 이거 쳐보시면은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필드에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붙이고 치면은 그냥 컨택 죽이겠는. 반갑습니다. 독학골퍼입니다. 오늘은 아주 간단하고 짧은 임팩트 있는 꿀팁 하나를 공유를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드린 그냥 간단한 꿀팁들이 굉장히 반응이 좋았는데 이것도 아마 좀 반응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같은 아마추어들은 이걸 한번 짚고 가는 거랑 안 짚고 가는 거랑 천지 차이일 겁니다. 보통 프로님들께서 레슨을 하실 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스탠스를 어깨 넓이로 서라, 아니면은 편안하게 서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근데 본인이 진짜 편안하게 서고 있는지를 한번 꼭 체크를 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뭐냐면 아이언을 치잖아요. 이게 칠 번 아이언입니다. 근데 칠 번 아이언인데 우리가 칠 번 아이언 칠 때 어깨 너비가 이 정도 어깨 너비잖아요. 제가 어깨가 많이 넓지 않아서 이 어깨 넓이인데 스탠스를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 요렇게 엄청 넓게 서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냐면 우리가 항상 레슨을 듣거나 공부를 할 때 이런 얘기를 듣기 때문이죠. 뭐 이렇게 서면은 다리 벌리세요, 넓게 서세요. 근데 넓게 서는 게 당연히 좋습니다. 지금처럼 약간 경사가 있는 때는 사실은 넓게 서야 이게 자세가 안정적이죠. 근데 여기서 하나 알아야 될 게 뭐냐면 내가 진짜 이 스탠스만큼 필요한가예요. 보통 이제 멀리 치려는 그런 본능이 생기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이게 넓게 치려는 욕심이 생기면 생길수록 다리를 넓게 벌립니다. 근데 이걸 한번 어 제가 지금 단도직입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스탠스를 한 좁게 한번 서보시는 거예요. 프로님들께서 말씀하시는 편안한 자세, 어깨 넓이 정도의 자세로 한번 서서 스윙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이게 엄청 컨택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드라이버는 특히나 그런데 제가 어 많은 봤던 영상 중에 다리를 붙이고 드라이버 스윙을 해보라 했거든요. 다리 붙이고 드라이버 스윙하면 이게 진짜 느낌 이상하고 절대 공 안 맞을 것 같은데 정말 희한하게 엄청 잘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예요. 그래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특히 우리가 스탠스를 엄청 이거 한번 치려고 스탠스를 엄청 넓게 이렇게 막 이렇게까지 서게 되잖아요. 좀 심하신 분들은 다리를 구부리면서까지 넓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어드레스 하시는 분들 굉장히 저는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 과연 이게 이제 정상적인 스탠스란 말이죠. 보통 티샷을 평지에서 하잖아요. 그럼 평지에서 하면 약간 넓더라도 한 어깨, 어깨보다 약간 넓은 정도? 요 정도면 사실 충분한데, 저는 우리가 아마추어 입장에서 한번 연습장에 가셔서 꼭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발을 정말 처음에는 붙이고도 한번 쳐보세요. 붙이고 치면 이거 와, 이게 스윙도 내가 백스윙이 이렇게 편안하게 됐었나? 그리고 어, 내가 피니쉬가 의외로 잘 나오는데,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다리를 이렇게 넓게 벌리게 되면 굉장히 이게 회전에 제한이 있습니다. 물론 프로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완전히 벌리고 잡고 있고 이거를 막 꼬임을 엄청 딱 만든 다음에 하체 회전도 잘 되고 shifting도 이게 잘 되니까 이 상태에서 빡 칠 수는 있는데, 사실 우리가 그렇게까지 유연성이 좋진 않잖아요. 다리를 완전 이 정도 벌린 상태에서 이런 백스윙을 해서 체중, 체중까지 왼발을 밟아주면서 타이거 우즈처럼 골반을 넣어, 정말 드라이버 치실 때 다리를 거의 뭐 이 정도는 엄청 너무 어색하니까 오히려 공이 안 맞을 수도 있는데 한 요 정도? 진짜 어깨 넓이보다 좀 좁게 해서 연습 한번 해보시면 이 드라이버 맞을 때 손맛이 와 이거 진짜 꿀맛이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들어서 한번 이렇게 치잖아요. 정말 생각보다 잘 맞습니다. 필드는 평지가 없기 때문에 다리를 넓게 벌리는 게 안정적이다. 넓게 벌리는 게 안정적인 건 맞으나 스윙에 제한이 확실히 있습니다. 빈 스윙만 보더라도 알 수가 있어요. 한번 해보십시오. 다리를 벌리고 스윙을 해서 이렇게 하면 골반이 이 뒤로 가기가 힘듭니다. 이 정도 거의 최대예요. 저는 안 나가니까 이게 튀어나가고 배치기가 나가거든요. 붙인 다음에 백스윙해서 치게 되면 이게 벌써 이만큼이나 보이잖아요. 막 좀 멀리 치려는 생각도 있고 하다 보니까 점점 다리가 이렇게 좀 벌어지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거든요. 저도 옛날에 아이언 진짜 거의 이 정도까지 해서 쳤었거든요. 근데 이 정도까지 벌리면 확실히 회전이 안 됩니다. 이 터놓고 얘기해서 스웨이가 조금 더 없이 머리가 고정되는 아마추어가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골반이 꼬이면서 머리 하나도 안 움직이고 이게 진짜 힘들거든요. 머리가 요 정도로 가도 엄청 양호하잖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다리를 벌려놓으면 이게 많이 벌려놓을수록, 왜냐면 이쪽으로 이기동하기도 편하고 하니까 좀 가요. 근데 갔는데 문제가 이제 갔는데 못 돌아오면은 완전 바로 뒷땅이잖아요. 이거 이렇게 놓잖아요. 이게 갈 수가 없어. 가면 넘어지니까, 가면 넘어지니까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머리를 잡게 됩니다. 이렇게 다리를 붙이고 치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가고 싶어도 만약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된다. 무너지니까 스윙이 안 되죠. 그러면 아, 내가 스웨이가 심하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하면은 어? 머리가, 내 머리가 이렇게 고정이 된단 말이야. 거의 타이거 우즈급으로 머리가 고정이 됩니다. 다리 붙이고 한번 아이언도 해보면은 내가 많이 가봤자 진짜 이 발 안에 정도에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필드에서도 그렇고 연습장에서도 마찬가지지만 필드에서도 어 그냥 샷 하실 때 이 이렇게까지 벌려가지고 막 어떻게 해야지 막 하는 것보다는 다리 스탠스 조금 줄이고 해서 스윙을 하게 되면은 진짜 컨택이 잘 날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필드에서도 다리를 붙여서도 한번 쳐보시면 굉장히 도움 될 것 같아요. 와, 이 다리 벌리면 이게 긴장도 더 되는 것 같고 마음가짐 이미 때릴 거라서 막 좀 힘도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다리를 좁힘으로써 마음도 조금 아, 좀 편안하게 가지고 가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연습장에서는 거의 진짜 붙여놓고도 한번 스윙 해보시고요. 아마 이거 쳐보시면은 이런 생각 하실 거예요. 야, 필드에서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발 붙이고 치면은 그냥 컨택 죽이겠는. 그래서 꼭 한번 해보시고 잘 되시는 분들은 돌아오셔서 피드백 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독학골프였습니다.